토트넘 홋스퍼의 아이콘이었던 손흥민이 구단을 떠난 지 불과 네 달여 만에 런던 북부에 다시 발을 디뎠을 때 그저 한 구단의 전설이 돌아온 소박한 작별 행사일 것이라는 평범한 예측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그는 이미 유럽 빅리그를 떠나 엠엘에스에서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한 현역 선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런던 복귀 행사는 단순한 고별을 넘어 유럽 축구계의 프로토콜을 파괴하고 토트넘 구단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칠 분간의 감동적인 재회는 왜 영국을 열광시키고 나아가 유럽 대륙 전체의 시선을 강탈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봅니다. 토트넘과 슬라비아 프라하의 우에파 챔피언스 리그 경기가 코앞으로 다가온 엄중한 순간, 경기장의 모든 시선은 전술과 선수단 준비 상황에 집중되어야 마땅했습니다. 하지만 이례적으로 유럽 축구연맹의 공식 중계 화면은 그 모든 것을 제쳐두고 손흥민의 모습을 단독으로 비추는 칠 분이라는 파격적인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토트넘의 레전드에게 경의를 표하는 차원을 넘어선 스포츠 이벤트의 핵심 프로토콜을 잠시 멈추게 만든 인간 손흥민의 순수한 감정적 파장 때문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십 년간 자신을 아낌없이 지지해준 런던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고별 인사를 준비했습니다. 팬들을 향한 그의 사랑은 전 세계 축구 선수들 사이에서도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지극합니다. 이러한 상호 간의 헌신은 그 어떤 상업적인 논리나 경기 일정보다 우위에 서는 마치 종교적인 의식과도 같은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이 눈물을 애써 감추려 했지만 결국 터져나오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팬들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는 장면은 단순한 축구 경기의 일부가 아니라 인간적인 연대와 감동의 서사였습니다. 비비씨가 이 장면을 두고 완벽한 타이밍에 나타났다 고 표현한 것은 그가 축구 선수이기 이전에 런던 팬들의 삶 속에 깊숙이 자리 잡은 상징적 존재임을 방증합니다. 그가 토트넘에서 쌓아 올린 사백오십사 경기 출전, 백칠십삼 골이라는 수치적 업적 뒤에 숨겨진 팬들과의 비언어적인 교감이 바로 챔스 중계마저 멈추게 한 충격적인 이유였던 것입니다. 이는 현대 축구에서 보기 드문 팬과 선수 간의 가장 순수한 형태의 사랑 고백이었으며 이를 놓치지 않으려는 매체들의 본능적인 선택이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그동안 구단에 헌신한 레전드들을 냉대하거나 소홀히 대접한다는 비판을 수없이 받아왔습니다. 오죽하면 레전드 대우가 박하기로 유명하다는 오명이 붙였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귀환은 이러한 구단의 오랜 악습을 완전히 씻어내고 레전드 대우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전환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을 환영하기 위해 홈구장 곳곳에 설치된 모든 대형 화면을 환영 메시지로 도배했고, 메인홀에는 그의 수많은 사진을 모아 만든 거대한 모자이크 작품을 전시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선수에게 보내는 감사가 아닌 구단의 정체성과 영혼을 대표하는 살아있는 전설에게 바치는 최고 수준의 경의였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토트넘이 십칠 년 만에 숙원하던 메이저 트로피를 선물한 주장이었다는 사실은 이번 대접의 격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결정적 이유였습니다. 일각에서 챔스 티켓 판매를 위한 마케팅 수단이라는 음모론을 제기하기도 했지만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구단이 이토록 대규모의 진심이 담긴 환대 행사를 기획했다는 것은 손흥민의 존재 자체가 케인이 팀을 떠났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구단의 상징성을 굳건히 하는 핵심 축임을 인정했음을 의미합니다. 토트넘이 레전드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휘청거리는 현 상황에서 구단 스스로 손흥민의 압도적인 족적을 인정하고 최고의 예우를 통해 그 레거시를 영원히 붙잡아두려 했다는 점이야말로 이 행사가 주목받아야 할 충격적인 제도적 이유입니다. 구단은 이 행사를 통해 과거의 오명을 씻고 미래의 선수들에게 토트넘의 레전드가 된다는 것의 의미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손흥민의 복귀 행사가 단순한 토트넘 내부 행사가 될 수 없었던 가장 충격적인 이유는 유럽 축구의 두 핵심 권력 주체인 우에파와 이피엘 사무국이 스스로 자신들의 프로토콜을 깨고 이 이벤트를 공식적으로 조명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명백히 엠엘에스 소속의 현역 선수로 챔피언스 리그를 주관하는 우에파나 프리미어리그 정규 시즌을 관리하는 이피엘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에파는 챔피언스 리그 공식 중계에 그의 작별 인사를 포함했으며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그가 기념 트로피를 안고 있는 사진을 게시하며 그의 복귀를 알렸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번 경기가 챔피언스 리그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공식 채널을 통해 영웅적인 손흥민의 복귀를 환영한다 며 그의 런던 일정을 자세히 알렸습니다. 이러한 이례적인 행보는 손흥민의 영향력이 단순한 클럽 레전드 수준을 넘어 유럽 축구 콘텐츠의 흥행과 시장 가치를 보증하는 글로벌 아이콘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 손흥민이 갖는 폭발적인 영향력과 시청자 유입 효과는 우에파나 이피엘이 자신들의 경기 이외의 이벤트에 프라임 타임을 할애할 만한 비즈니스적 가치를 가졌다고 판단했음을 시사합니다. 전세계 축구 팬들에게 손흥민의 감동적인 스토리는 그 어떤 빅매치의 하이라이트 영상보다 강력한 콘텐츠였으며 두 사무국은 그 콘텐츠의 힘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것은 현대 스포츠 비즈니스에서 선수의 개인 브랜드 가치가 전통적인 소속 리그 프로토콜을 압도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충격적인 선례로 기록됩니다.
손흥민의 복귀 행사는 단순한 감동에 그치지 않고 토트넘의 경기력에 직접적이고 긍정적인 촉매제 역할을 했습니다. 영국의 공영방송 비비씨는 토트넘이 슬라비아 프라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것을 두고 운명처럼 보였다고 분석하며 구단의 상징적인 인물인 손흥민의 존재 자체가 승리의 발판이 되었다는 파격적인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이룬 업적이 단지 통계적인 기록을 넘어 팀의 정신적 기둥이자 승리의 기운 그 자체였음을 시사합니다. 더욱 상징적인 순간은 그의 등번호 칠 번을 이어받은 사비 시몬스의 활약이었습니다. 시몬스는 이날 경기에서 세 번째 골을 성공시키며 원조 칠 번 손흥민 앞에서 골을 기록하는 드라마틱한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시몬스가 전반과 후반 내내 투혼을 발휘해 유니폼이 엉망이 될 정도로 헌신적인 플레이를 펼친 것 또한 손흥민이라는 정신적 지주가 지켜보는 앞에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려는 젊은 선수의 강렬한 의지가 반영된 결과로 풀이됩니다. 이처럼 손흥민의 고별 행사는 구단의 과거, 현재, 미래를 관통하는 운명적 전이위장이 되었습니다. 비비씨 위 분석처럼 그의 존재가 불러일으킨 감정적 고양과 정신적 안정감이 선수단의 집중력을 극대화했고, 이는 곧바로 경기력 향상과 승리로 이어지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단순한 우연이 아닌 레전드의 에너지가 팀 전체에 긍정적인 알케미를 일으킨 스포츠 심리학적으로도 매우 주목할 만한 사건이었습니다. 손흥민의 귀환을 기념하는 수많은 이벤트 중에서도 토트넘 홈구장 근처 런던 거리에 전시된 십 미터 초대형 모자이크 벽화는 그의 레거시가 단순한 트로피나 기록을 넘어 문화적 상징으로 영원히 남기를 바라는 전설의 간절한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 벽화를 직접 감상한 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분이 든다 며 벅찬 감격을 표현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그의 발언은 팬들 역시 나를 좋은 사람이자 훌륭한 축구 선수로 오랫도록 기억해주길 바란다 는 대목입니다. 그는 자신의 업적을 이 구단과 함께 영원했으면 좋겠다고 언급하며 자신의 축구 커리어를 넘어선 인격적인 유산을 강조했습니다. 이 벽화는 단순한 예술작품이 아니라 손흥민이 십 년 동안 토트넘에서 보여준 헌신, 겸손, 그리고 팬들을 향한 진정한 존중의 가치가 런던이라는 도시에 영구적으로 새겨진 기념비였습니다. 그의 유산이 경기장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런던 시민들의 일상 공간인 거리의 벽에 그려져 세대를 초월해 기억되기를 바라는 전설의 염원은 그가 토트넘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가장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십 미터 벽화는 토트넘이 트로피를 선물한 캡틴에게 바치는 최고 수준의 문화적 헌정이었으며 손흥민에게는 인간적인 유산을 영원히 보존하려는 마지막 소망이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의 복귀는 축구선수의 은퇴 후 예우를 넘어 한 개인이 도시의 문화와 역사에 어떤 깊은 족적을 남길 수 있는지 보여주는 놀라운 사례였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복귀가 토트넘에 미친 영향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